안녕하세요. 보이스피싱 전문 포유 법률사무소입니다. 요즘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대출을 알아보다가 보이스피싱으로 연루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작업 대출을 해준다면서 돈을 주고받는 경우에 대해서 이전에 저희가 영상으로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대출에서 시작해서 전기통신사업법 위반으로 연루되는 케이스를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런 케이스를 보통 보이스피싱 조직에서 유심칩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경우, 그리고 핸드폰 공기계를 사용해서 뭐 중계기를 좀 관리해달라 라고 하는 경우 보통 많은데, 최근에는 아예 통신사업자를 내라고 한 다음에 다른 사람의 유심칩을 개통하게 하는 그 유통책 역할까지 시키는 경우가 제보가 많이 되고 있어갖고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이스피싱이라고 하면 보통 현금을 전달하는 업무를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의외로 이런 부분을 범죄라고 인식 못하신 상태에서 연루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은 유심칩을 유통하다가 전기통신사업법 위반으로 연루된 케이스를 소개를 좀 해드릴 테니까요. 범죄에 연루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건 설명 드려볼게요. 의뢰인은 인터넷을 통해 대출을 받았습니다. 상환 능력이 부족했던 의뢰인은 변제일이 도래했음에도 변제를 못하게 됐고요. 업체로부터 각종 협박, 막 회유를 당하다가 하나의 제안을 받게 됩니다. 자, 당장 돈을 당신이 못 갚겠으면 구청에 가서 통신 판매 사업자를 하나 내라. 우리가 지금 광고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핸드폰 번호가 좀 많이 필요한데 우리가 필요한 유심칩을 발급받는 사무를 네가 진행을 좀 해주면 건당 얼마씩 해서 우리가 대출을 변제해주겠다. 이렇게 제안을 해와요. 자, 그렇게 의뢰인은 사업자를 냈고요. 지정해주는 사무실로 가서 다른 사람들과 만나서 선불 이동전화를 개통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선불 이동전화의 유심칩 처분 권한을 보이스피싱 업체에 넘기는 역할, 즉 유심칩 유통책 역할을 수행했고, 그 과정에서 오십 개가 넘는 유심칩을 전달받아서 보이스피싱 조직에 전달을 하고 결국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자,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일을 하신 분들 보면 여러 사람으로부터 유심칩을 받아 유통을 시키다 보니까 유심칩 한두 개에서 안 끝나고 막 이십 개, 삼십 개 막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사건에 연루돼서 경찰 조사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우리가 유심칩을 제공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유심칩이 범죄에 연루될 가능성을 진짜 몰랐다 라고 해서 미필적 고의가 없었다는 부분을 주장하는 게 중요할 겁니다. 그러면 무죄를 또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증거관계가 많이 불리해요. 그러면 혐의를 인정하면서 양형을 준비해야 되는데, 자, 제가 이 부분에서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 반성문이나 주변 사람들의 탄원서도 당연히 중요한데요. 근데 내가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노력했다는 점을 어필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만든 유심을 최대한 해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취득한 이익이 크지 않았다는 점이라든가 뭐 대출 변제 과정에서 보이스피싱 조직으로부터 협박을 받았다, 이런 사정들을 효과적으로 어필하면 양형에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유심칩 유통 그 외에도 많이 제보되는 케이스가 중개소 관리책입니다. 대포폰을 보관 관리해달라 이렇게 하는 경우인데, 그 대포폰이 이제 중국 번호를 갖다가 국내 번호로 바꿔주는 변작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중개소 관리책으로 처벌을 받게 돼요. 대포폰을 집에 설치해두고 주기적으로 온오프만 해달라, 내지는 기지국 같은 통신 장비니까 핸드폰을 차에 싣고 조금 다니기만 해줘라 라고 이제 이렇게 제안을 받게 되는데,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일입니다. 특히 이런 케이스들 국내에 있는 중국인이나 이제 재외 재외 동포분들이 중국 내 모집책으로부터 이제 부탁을 받고 뭔지도 모르고 하시다가 이제 본국으로 추방되는 케이스 많이 있으니까 진짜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보이스피싱 사건 다 마찬가지지만 오늘 말씀드린 전기통신사업법 위반의 경우에도 그 형량이 가볍지가 않습니다. 단순히 전달책이라면 피해자들이 소수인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게 유심을 막 몇십 개씩 유통시켰다 이렇게 되면 유심 하나당 피해자가 몇 명일지 예상도 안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혹시라도 연루가 되셨으면 자, 첫째로 경찰 조사 때부터 전문가 도움을 받으셔갖고 차근차근 문제 해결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국인이 아니고 외국인 신분이다. 그러면 취업비자로 입국하시거나 유학생 신분으로 국내에 들어오신 분들 많으실 텐데 준비 제대로 안 하시고 어설프게 대응하셨다가는 돈이든 뭐 학업이든 본인이 원하는 바를 제대로 이루지도 못한 상태에서 그냥 본국으로 추방되시게 되는 겁니다. 자, 저희 포유에서 관련 사건들을 뭐 꾸준히 계속 처리하고 있으니까요. 전기통신사업법 위반으로 연루되신 분들, 그리고 체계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점 명심을 하시고요. 만약에 도움 필요하시거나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 포유 법률사무소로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